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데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제 논란이 있죠. 예수님의 부활이 정말로 사실인가? 그러니까 예수님 이 세상에 존재했다라는 것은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다 동의를 하는데 이슈는 그거죠. 예수님이 정말 죽음에서 부활하셨나? 부활이 정말로 역사적 사실인가? 그럼 이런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부활은 예수를 신격화하기 위해 지어낸 거짓말인가? 만약 그렇다고 한다라면 믿을 만하게 썼겠죠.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는 건 그 사람을 믿게 하기 위해서라면 그 사람들이 믿을 만하게 이야기를 만들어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부활 사건을 이렇게 기록된 것을 보면 그거하고는 좀 멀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목격한 사람이 누구냐면 여자들이었거든요. 마태복음 28장 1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다. 만약에 예수님이 부활이 정말로 믿을 만한 사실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면 증인이 인정받을 만한 사람이어야 돼요. 근데 처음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이 누구냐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였거든요. 그러다 이 당시의 시대적 배경은 어떤 배경이냐면 여자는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인구수를 셀 때도 남자 중심으로 20세 이상의 남자들을 중심으로 인구를 세거든요. 그래서 여자들의 증언은 법정에서도 효력이 없었던 시대예요. 그렇다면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굳이 여자들이 제일 처음 봤다라고 증거가 떨어지게 그렇게 기록할 필요가 없었을 것 같아요. 또 심지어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봤다고는 하는데 본인들도 그 사실을 믿을 수가 없다라고 증거를 하고 있어요. 자, 오늘 말씀인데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도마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이 모이는 곳에 부활하여 나타나셨는데 문제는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마가 나중에 제자들을 만났는데 제자들이 우리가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으니까 도마가 지금 하는 말이에요. 무슨 헛소리냐. 내가 그분의 못자국과 창자국에 손을 넣어보지 않고서는 네가 말하는 걸 믿을 수가 없다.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그래서 8일이 지난 후에 도마가 있는 그 제자들의 무리에 다시금 예수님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도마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내 못자국에 손을 넣어보고 내 창자국을 만져서 믿음 없는 사람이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고 얘기해요. 그때 도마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전히 제자들 가운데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믿지 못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28장 16, 17절인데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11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를
자, 이게 어떤 장면이냐면요. 예수님이 부활하고 40일 동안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40일이 다 지나고 승천하시는 날이에요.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11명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 앞에서 승천하시거든요. 그런데 그 승천하러 예수님이 승천하는 그 자리에 11명의 제자 중에 어떤 사람이냐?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11명의 제자 중에 적어도 의심하는 사람이 2명 이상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의심하는 사람이 아니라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3년 동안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도 그 사실을 믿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런 질문을 하게 되겠죠. 왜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경험했음에도 믿지 못했는가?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한 가지 오해하는 사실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더 과학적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부활을 믿지 못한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옛날에는 2000년 전에는 과학이 발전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비과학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부활을 믿었지, 요즘 같은 현대의 그런 비과학적인 부활을 믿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당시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비과학적이었기 때문에 부활을 믿은 것은 아니고 우리가 더 과학적이기 때문에 부활을 안 믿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부활을 믿지 못하냐? 이것이 유일한 사건이었어요. 예수님 전에도 없었어요. 예수님 후에도 없었어요. 인류의 역사상 단 한 번밖에 있지 않은 사건이 그게 바로 부활 사건이에요. 물론 그 전에 죽었다 살아난 사람들도 있었어요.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났죠. 그런데 그건 부활이라고 하지 않아요. 소생이라고 해요. 왜냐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는데 다시 죽었잖아요. 소생과 부활의 차이는 다시 죽느냐 죽지 않느냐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다른 사람의 부활과 다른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고 나서 다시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죽었다가 나중에 부활할 때 그 부활은 지금처럼 육체를 입고 늙어 죽을 수밖에 없는 부활이 아니라 부활체, 예수님처럼 새 몸을 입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지만 믿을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던 유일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이게 정말 맞나? 이게 정말 사실인가? 분명히 예수님을 눈으로 봤지만 그의 못자국과 그의 창자국을 두 눈으로 확인했지만 그럼에도 믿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부활한 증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부활을 보았던 증인들을 증거로 내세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절에서 8절에는 부활의 증인들이 나오는데 어떤 사람들이 부활을 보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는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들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레위도 보이셨느니라. 고린도전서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쓴 편지인데 기록된 시기가 주후 55년경에 기록됐을 거라고 추측을 합니다. 55년경이면 예수님이 죽고 나서 25년 정도가 지난 시점이고, 예수님이 죽고 나서 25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던 사람 중에 많은 사람이 살아있던 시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야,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 아직도 살아있다니까? 걔네들도 봤어. 걔네들만 본 줄 아니? 나도 봤다니까? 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거를 여러 가지로 들 수 있죠. 빈 무덤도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군인들이나 또는 예수님을 반대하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공경연하게 자기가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고 주장하고 다녔다는 걸 알고 있고 그런 일이 일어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시체를 반드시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군인에게 부탁하여 밤이 새도록 그 무덤을 지키게 했는데 결국은 그 무덤이 비어버릴 거래요. 그래서 로마 군인은 그 무덤을 지키던 병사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훔쳐갔다라고 그렇게 소문을 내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한쪽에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고 부활했다라고 소문을 냈다라는 소리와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을 보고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했다고 주장하는 그 두 가지 소문이 다 이렇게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제자들의 말을 듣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고, 어떤 사람들은 그 군인들의 말을 믿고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주장하고 믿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도 2000년 전에 예수님의 그 부활을 본 사람이 없어요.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자기가 죽기 전에 자기가 예수님께 들었던 말씀, 보았던 사건들을 기록한 것이 성경이에요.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무엇을 가르쳤고 무슨 기적들을 행했는지를 자세히 기록해왔습니다. 그걸 통해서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는 않았지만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정말로 죽었다고 살아나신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부활을 기록하면서 그 부활을 기록한 이유를 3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자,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의 주장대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쳐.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데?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그래, 하나님은 전능해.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데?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고 주장하고 있어. 그래, 그렇다고 쳐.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데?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 예수님이 부활하신다라는 것이, 그것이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것을 나의 삶에 적용하기 전까지는. 왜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것이 중요하냐고요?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나를 지금 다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온 세상을 주장하시는 그분께서 나의 삶을 주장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알아야 그분의 뜻을 알 수 있고 그분의 뜻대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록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이것을 기록한 것은 너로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다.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기록했어요. 성경은 믿음과 생명이라는 개념을 연결시켜서 얘기하고 있어요. 도대체 믿음하고 생명과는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성경은 하나님은 생명의 원천이고 우리에게는 생명이 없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생명이 있어요. 생명의 근원이 있어요. 저에게 핸드폰이 있지만 이 핸드폰도 전원에 연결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제 아내가 요즘 봄이 돼서 꽃꽂이를 되게 좋아해요. 예쁜 꽃을 꽃꽂이하면 이렇게 힐링을 얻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리 예쁜 꽃도 꽃꽂이 해놓은 꽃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죽죠. 시들어버려요. 왜? 생명이 없거든요. 겉으로는 생명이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생명이 없는 자는 그 결국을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똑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일 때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이 생명이 있다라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유일한 생명이고 그분으로부터 생명을 받은 사람만이 생명을 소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만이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믿음이 뭐냐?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을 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가 나오죠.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가 가지여서 그 가지가 포도나무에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말라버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연결되어져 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을 공급받지만 하나님과의 연결이 끊어질 때 우리는 그 생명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생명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생명과는 개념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생명이 뭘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생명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생명이 있는 사람은 인식하고 반응을 하지만 생명이 없는 사람은 반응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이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반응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생명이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인식하지도 못하고 한 사랑을 깨닫지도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이 뭐야? 하나님을 인식하고 반응하는 거예요. 성경에 이렇게 풍성한 삶, 풍성한 생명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그게 뭐냐? 우리는 흔히 많은 일을 하면 풍성하다라고 인식을 해요. 예를 들면 하루 종일 공부를 열심히 하면 뿌듯하잖아요. 일을 열심히 하고 나면 뿌듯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일을 하면 내가 보람되게 살았다라고 인식을 하는데 성경은 그런 것을 보람된 삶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풍성한 삶은 뭐냐면 관계를 발전시키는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로 인생을 풍성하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여러분의 삶이 풍성해지지 않아요. 어떻게 풍성해져요? 사람과의 관계가 발전되어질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발전되어질 때 그때 우리의 삶은 풍성해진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풍성한 생명이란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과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바로 생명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얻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겠죠. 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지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의 권세가 우리의 것이 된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라고 한다면 그냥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 끝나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지시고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기 때문이에요. 그럼 왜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죽음이었다면 예수님의 부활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의 권세를 깨뜨렸으므로 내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겼다라고 선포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죄와 죽음의 권세 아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된 존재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의 의미는 이렇게 정의 내려볼 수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의미를 기억하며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동일하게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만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만큼 경험하고 있나요? 혹시 하나님을 믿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사는 삶이 너무 힘들고 피곤하지는 않으십니까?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삶이 참 쉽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공부가 결코 쉬워지거나 잘 되거나 집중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뭐냐면요. 내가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공부를 통해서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과 관계를 더 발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 장소거든요.
하나님은 그 공부를 통해서 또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공부만 잘하면 돼, 일만 잘하면 돼, 그렇게 얘기를 하고 관계에 대해서는 별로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너를 일하라고 세상에 보낸 게 아니야. 내가 너를 공부하라고 학교에 보낸 게 아니야. 그곳에서도 내가 어떤 분인지 네가 알기를 원해. 공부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laughs> 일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근데 공부와 일에 파묻혀 지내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있는 그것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이고 장소입니다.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부활의 생명을 경험할 수 있는 축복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한 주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에게 닥친 일과 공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날마다 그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발전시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